십구 세기의 통신혁명, telegraph cable. 천구백십칠 년 일월 독일의 외무장관 아르투르 치머만이 멕시코 주재 독일 대사에게 비밀 암호 메시지를 전보로 보냅니다. 이 전보는 역사상 가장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전보 중 하나로 널리 알려져 있는 치머만 전보입니다. 미국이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할 경우를 대비해 독일은 멕시코에 동맹을 제안했고, 독일이 승리할 경우 멕시코 미국 전쟁에서 상실한 영토를 멕시코에 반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전보는 영국 정보기관에 의해 가로채 해독되었고 천구백십칠 년 삼월 미국에서 공개되면서 독일에 대한 미국 국민의 분노는 결국 천구백십칠 년 사월 미국이 선전포고를 하고 전쟁에 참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텔레그램. 남북전쟁의 종전 소식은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구일 남부연합 장군인 로버트 이 리의 항복이 전신을 통해 전 미국에 전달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버지니아주 시티포인트에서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에 의해 워싱턴 디씨에 있는 전쟁부에서 전달되었습니다. 전신을 통해 종전의 정보가 신속하게 전파되었으며 전쟁부의 전신 교환수들은 리치먼드가 함락되었다! 라고 외쳐 도시 전역의 소식을 알렸다고 링컨 대통령의 백악관은 전했습니다. 반면에 남북전쟁의 개전의 소식은 포니 익스프레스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포니 익스프레스는 전신이 널리 보급되기 전 미주리주 세인트 조셉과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 사이에서 운영된 빠른 우편 서비스였습니다. 십 일 만에 천팔백 마일, 약 이천팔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편지와 신문을 배달했습니다. 포니 익스프레스는 기수와 말을 이용한 중계 시스템으로 서부 지역에서 동서로 가장 효율적으로 연결하는 통신수단이었으며 신생주인 캘리포니아를 미국 본토에 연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막대한 보조금에도 불구하고 더 빠른 전신 서비스가 도입되면서 십팔 개월 만에 파산했습니다. 포니 익스프레스는 후대에 낭만적인 이미지로 추억되면서 서부 개척시대의 이야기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전신의 발명과 대중화는 지금의 아이티 혁명과도 같은 새로운 물결이었습니다. 기존의 말과 기수, 우편마차로 대표되는 거대한 기존 시스템을 한순간에 전신이 차지했습니다.
우편마차와 같은 서부 개척시대의 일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책상에 앉아 전신을 보내고 해독하는 모스부호 기사들이 현대의 아이티 개발자와 같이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거대 자본가들은 철도의 길을 따라 전신줄을 연결하고 대륙을 잇는 해저 케이블 사업의 중요성을 알고 투자했습니다. 도금시대와 진보시대의 강도 남작들은 지금의 아이티 공룡 기업처럼 새로운 사업을 통해 돈을 끌어모았습니다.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상류층 사람들은 전보로 소식을 주고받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그들은 전보로 체스를 두기도 했는데 마지막 수를 알리는 전보를 서로에게 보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컬럼비아의 잉글로 아메리칸 대학의 체스팀들 간에 전신 체스 경기를 했던 사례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신의 사용을 대중화한 것은 언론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의 사람들은 빠른 정보를 얻기 위해 다음날 신문이 발간되기 전에 최신 뉴스를 알아보기 위해 전신국에 몰려들었습니다. 휴대전화가 발명되기 훨씬 전부터 그 시대 사람들은 전신으로 서로에게 인스턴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천팔백사십육 년부터 카나다에서는 모스부호를 사용하여 점과 대시로 구성된 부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모스부호 중 가장 중요하고 잘 알려진 에스오에스의 모스부호는 세 개의 점과 세 개의 대시 그리고 다시 세 개의 점이 에스오에스를 나타냅니다. 이 부호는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조난 신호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모스부호와 전류를 사용하여 케이블을 통해 장거리로 전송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문자 메시지와 달리 전신으로 보낸 메시지는 비밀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전보를 보내려면 자격을 갖춘 교환원이 필요했는데 교환원은 전송되는 메시지를 기록하고 수신된 메시지를 해독하는 과정에서 보안이 취약했습니다. 전신의 네트워크는 여러 지점을 거쳐 전달되었는데 네트워크에 접근한 사람들이 메시지에 접근하거나 가로챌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을 참전하게 만든 치머만 전보 사건이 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칠 년 봄까지 유럽 국가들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군대가 이동했지만 미국은 중립을 지켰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우드로 윌슨은 그는 우리를 전쟁에서 구해냈다라는 슬로건으로 두 번째 대통령 선거에서 재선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일월 독일 외무장관 아르투르 치머만이 멕시코 주재 독일 대사에게 보낸 비밀 암호 전보가 영국 정보기관에 의해 가로채져서 해독되었습니다.
그 전보의 내용은 미국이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할 경우 독일과 멕시코의 동맹을 제안하였으며 독일이 승리할 경우 멕시코-미국 전쟁에서 미국에 빼앗겼던 텍사스, 뉴멕시코, 아리조나를 포함한 영토를 멕시코가 되찾도록 돕겠다고 약속하는 전보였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삼월 미국에서 전보가 공개되자 미국 국민들은 큰 충격을 받아 독일에 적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치머만 전보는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과 함께 천구백십칠 년 사월 미국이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의 감청작전의 비밀은 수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전쟁이 임박하자 영국은 독일의 대서양 횡단 케이블 다섯 개와 영국과 독일을 잇는 해저 케이블 여섯 개를 절단하기 위해 신속하게 함선을 파견했습니다. 그 결과 전쟁 발발 직후 영국은 독일이 통신을 위해 중립국에서 빌려온 해외 케이블 회선을 성공적으로 도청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을 상대로 방대한 양의 통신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암호 해독가들은 통신 암호를 해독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시월 러시아 해군은 영국 해군 정보부 사십 호실의 순양함 에스엠에스 마그데부르크호에서 익사한 독일 선원의 시신에서 발견된 독일 해군 암호책 사본을 제공했습니다. 사십 호실은 또한 근동 지역에서 도난당한 독일 외교관의 짐에서 입수한 독일 외교 암호 사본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십칠 년까지 영국 정보부는 대부분의 독일에서 보내는 전신암호 메시지를 해독할 수 있었습니다. 대서양 횡단 전신 케이블. 미국 전역의 철도길을 따라 전신주가 세워진 후 대서양 횡단 케이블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초 대서양 횡단 통신은 먼 거리와 바다를 건너 메시지를 전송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배가 대서양을 건너는데 열흘 이상 걸렸지만 전신 메시지를 보내는데 불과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효율 때문에 대서양 해저 케이블 설치는 큰 비용과 반복적인 실패에도 계속적으로 도전하여 유럽 대륙과 아메리카를 잇는 전신 케이블 연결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유럽에서의 해저 케이블은 아일랜드, 영국, 지중해까지 연결되었고 천팔백오십팔 년에는 이미 삼십 개가 넘는 해저 케이블이 구축되어 있었으며 가장 긴 해저 케이블은 흑해의 케이블로 오백칠십사 킬로미터에 달했습니다.
뉴욕의 사업가 사이러스 웨스필드의 주도로 뉴펀들랜드에서 아일랜드까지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해저 전신 케이블을 통해 유럽과 미국을 연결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같은 해 필드는 네 명의 사업가이자 엔지니어인 피터 쿠퍼, 에브러험 스티브스 휴이트, 모세스 테일러, 그리고 사무엘 모스에게 아메리칸 텔레그래프 컴퍼니라는 새로운 회사에 투자하도록 설득했습니다. 필드는 엄청난 에너지와 속도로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회사를 설립하기도 전에 구타페르카 회사로부터 이천오백 해리 약 사천 킬로그램의 케이블을 주문했습니다. 이 케이블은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단순했습니다. 구타페르카를 세 겹으로 코팅하고 타르를 칠한 대마로 감싼 구리선 일곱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위에 철선 피복이 촘촘하게 나선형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해리당 무게는 일 톤이 넘었지만 비교적 유연하여 수톤의 장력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힘겨운 여정과 프로젝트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천팔백오십팔 년 팔월 아일랜드에서 최초의 대서양 횡단 케이블의 메시지가 전송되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선의를 가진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었습니다. 그러나 케이블은 개통 삼 주 만에 고장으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 차례의 시도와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이 최초의 케이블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에는 북미와 유럽을 연결하는 최초의 대서양 횡단 해저 전신 케이블이 완성되면서 결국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공으로 인해 두 대륙 간의 더 빠르고 효율적인 통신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케이블들은 이십 세기에 개량되고 업그레이드되어 광섬유 케이블로 발전했습니다. 해저 케이블 연결은 유럽과 미국 간 통신의 혁명을 일으켜 뉴스와 메시지를 몇 주가 아닌 단 몇 분 만에 전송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 물리학자이자 사업가인 굴리엘모 마르코니가 무선 전신을 발명했습니다. 무선 전신은 해상 선박 간 통신에 특히 유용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 침몰 당시 S O S 메시지 전송으로 무려 칠백 명의 승객이 구조되었습니다. 그 후로 해상 선박은 무선 전신을 사용했습니다. 아마추어 무선통신. 그 후 수십 년 동안 더욱 정교한 케이블 기술이 개발되었고 전신에서 전화 그리고 인터넷으로 점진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스페이스X가 운영하는 위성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가 현대의 최첨단 통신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칠천삼백 개 이상의 저궤도 위성을 이용하여 인터넷 연결을 제공하며 스트리밍, 화상통화, 온라인 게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에도 여전히 전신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햄이라고 불리는 아마추어 무선통신은 군대나 안정적인 인프라가 없지만 통신이 필수적인 상황에서 세상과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마추어 무선은 혹독한 날씨나 전시 또는 스타링크와 같은 위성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을 때 대체 통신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치가 더욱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아포칼립토 세계관의 영화에서 세상과 연결하는 매개로 자주 사용됩니다. 그런 매력 때문에 이런 시대에도 아마추어 통신이 사라지지 않고 모스부호로 전신을 보내는 소수의 사람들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말을 타고 달리며 인간의 모든 에너지를 갈아 넣어 소식을 전하던 시대 이후 등장한 전신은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거대한 혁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형태는 변했지만 우주 어딘가에서 독일의 암호를 해독하듯 우리가 보낸 암호를 해독하는 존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